아무리 내 맴땡이가 힘들어도요, 할 일은 해야 해요.
막 몸이 좀 춥기도 하고
아파도 해야지. 내 밥벌이인걸? 그래도 이제는 옆에 챙겨주는 사람 있어서 다행이네요. 근데
너무 힘들다.
드시옵소서. 알겠습니다.
나 너무 배고파. 귀엽잖아.
진짜 왜 그러니? 아. How could you miss a digit? You work at the Treasury Department! Hi, I'm calling again for the same thing. Okay, perfect. Thank you so much for your help today, Cheryl.
Oh, you're welcome, Miss Chun. You have a good day.
Thank you. 똥이나 싸고 짧은 앞머리, 여기 앞머리 말고 긴 앞머리. 잘라볼까?
아, 여기서
아침에 살짝 펌프가 왔지 뭐야.
자기가 자르지 마.
왜? 내가 자를 건데? 나 앞머리 잘 잘라.
그러고 후회하지 말고 미용실 가서 잘라.
나 잘 잘라, 앞머리.
그러지 마. 안 돼.
왜?
후회하지 마.
아?
자기야, 나 집에 미용 가위 있어. 우리 집 앞. 잘했죠?
<laughs> 미안해요. 너무 힘들어요. 어제 예방주사를 2개 맞았거든요. 왼쪽은 독감 flu shot 맞고 오른쪽에는 COVID shot 맞았단 말이에요. 옛날에는 이렇게 2개를 한 번에 맞아도 괜찮았단 말이에요. 그냥 팔만 좀 아프고. 근데 오늘은 너무 힘들어. 어제 낮에 이 주사를 맞고 왔거든요. Bridal shower 도와준 친구들 불러서 고마웠다고. 음식을 할 때는 괜찮은데 음식하고 나서 사람들 먹으면서 약간 기가 쫙 빨리는 거야. 이게 주사 기운이 올라오나 보다 싶었어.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막 몸이 좀 춥기도 하고 나 진짜 이거 매트 없었으면 어쩔 뻔했어. 아, 나 진짜 이거 많은 사람들이 알았으면 좋겠네. 이 매트가요, 여기 밑에다가 해놓고 이 위에다가 매트리스 매트를 해놨거든요. 근데 전기장판은 위쪽으로 해놔도 되는 게 이건 세탁이 가능하거든? 100% 순면이거든요. 좀 어린아이들이 있으신 집들도 충분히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전기장판 같은 거 하면 걱정하시는 게 너무 에너지를 많이 쓰는 거 아니냐 그런 거 걱정을 하시는데 이게 탄소섬유로 heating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에너지 효율도 좋고 에너지 절감에도 좋아요. 제가 이거를 얼마 전에 약간 스토리에다가 올려놨었거든요. DM을 남겨주는 것 중에 하나가 전자파 괜찮냐? 전자파 걱정 안 해도 돼요. 비자기 heating선을 사용하기 때문에 전자파 걱정을 안 해도 되고요. 또 어쨌든 이런 heating을 하는 제품은 진짜 안전이 너무 중요한데 이게 안전 시스템 7가지를 탑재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게 온도 조절이 1도로 조절이 가능. 그래서 굉장히 세심한 조정을 할 수 있고 특히 15시간 이상 사용 시 이게 자동으로 꺼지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overheating 돼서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라는 걱정도 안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제가 지금 쓰는 사이즈가 더블이거든요. 이 bed가 queen size bed예요. 근데 충분히 queen size를 적당히 덮어요. 그리고 제일 좋은 게 뭐냐면 남편이랑 저랑 몸 온도 차이가 진짜 달라요. 저만 필요하단 말이에요. 이 양쪽으로 온도가 다르게 조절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도 제가 누워있는 쪽만 틀어놓고 저 반대편은 아예 꺼놨거든요. 그래서 저쪽에다가 발을 해보면 차가워요. 내가 있는데 지금 따뜻해요. 또 미국 겨울은 있잖아요. 히터가 천장에 많이 달려있어요. 제 얼굴로 직방으로 히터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집이 춥다고 히터를 틀으면 너무 건조해져요. 가습기 틀어놓으면 되는 거 아니냐. 가습기가 못 이겨요. 그 히터 바람을. 아침에 일어나면 코피가 주르륵. 그래서 제가 구하는 방법은 집안 온도를 조금 내려놓고 씻으러 가기 전에 매트를 켜놓고 씻고 와요. 우리 이제 한국에 살 때 온돌 있잖아요. 그 온돌 바닥과 이 이불 사이 진짜 뜨끈뜨끈하잖아. 그 뜨끈뜨끈함을 느끼면서 이렇게 자는 거지. 아, 그리고 일월 측에서 디어연스 구독자들을 위해서 special 할인 코드를 준비해 놓으셨대요. 특히 이거는 미국에 계시는 우리 미국 동포들을 위해 이렇게 할인 코드 준비해 주셨으니까 더보기란 확인하시고 가져가세요. 너무 힘들잖아. 그치? 힘들잖아. 내가 알지. 아플 때 <laughs> 안 그래도 서러운데 추워봐. 이제 오돌오돌 떨어봐. 또 진짜 너무 힘들다. 태국말 하나 배워볼래요? 태국에서 4년 반 살았거든요. 태국말 중에 빨간색, 크리스마스잖아요. 이제 오잖아요. 그래서 빨간색 우리 집에 많거든요. 빨간색을 태국말로 뭐라 그러냐면 สีแดง. 아, 파란색은 뭔지 알려줄까요? สีฟ้า สีฟ้า 색깔 알려주는 중에 태국말. 진짜로 그거 쳐봐라요. 유튜브든 GPT든 진짜요. 뻥치는 거 아니야. 아무리 내 맴땡이가 힘들더라도요,
할 일은 해야 해요. 근데 되게 재밌는 게 뭐냐면 예전에 이렇게 막 아프고 힘들 때는 엄마가 생각이 나거든요. 엄마가 해줬으면 좋겠다 생각이 나는데 이제는 남편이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laughs> 생각이. 남편이 해줬으면 좋겠다.
이쁘니? 왜 그렇게 이쁘게 하고 있으래? 많이 안 좋아?
힘들어.
밥 먹고 약 먹었어?
약 먹었어.
내일 왜 누워있다가 일하다가 누워있다 일하다 해요.
네. 네.
그냥 침대에서.
네.
내가 아파야 돼.
<laughs> 엄마야? 왜요? 남편이잖아요, 남편. 남편이면 이럴 수도 있는 거지 뭐. 아, 일하기 싫다. 하지만 해야겠지? 나의 밥벌이. 아파도 해야지. 내 밥벌이인걸? 해내야지. 일. <laughs> 어떻게 끝까지 앉아서 버텼다. 지금 전 저녁을 먹고 있는 중입니다. 누워서 먹는 꼬라지를 보면 분명 엄마가 누워서 먹으면 안 돼! 일어나서 앉아서 먹어! 이게 그냥 아픈 거랑 느낌이 조금 달라요. 약간 니글니글 거린달까? 희한하게 지금 이상해요. 원래 오늘 필라테스도 있었는데 전화해서 저는 못 간다 그랬어. 가만히 앉아서 60분을 날렸네요. 나는 결혼을 했는데 왜 달라지는 게 없어? 달라지는 게. 이거 하면 뭐야? 남편이 없는데? 이 친구가 너 아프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도 이제는 옆에 챙겨주는 사람이 있어서 다행이네 하는데 없는데요. 아프게 하면서 이걸 지금 찍고 있는 나도 진짜 참 또라이다. 원래 이렇게 아픈 모습을 보여주려고 한 날이 아니었거든요. 나 오늘 되게 에너지 있게 사는 모습 보여주려고 해서요. 하지만 남편이 없어서 외롭지만 꿋꿋하게 유부녀로서지만 싱글레이디의 삶을 사는 모습을 보여주려고 했단 말이에요. 근데요? 이럴 줄은 나도 몰랐지. 아니, 제가 독감 주사랑 코비드 주사랑 원래 같이 맞아요. 그동안은 같이 맞았으니까 괜찮겠거니 했단 말이에요. 저 그냥 뭐 팔이 아프고 뭐 이런 거야 있지. 근육 주사니까. 근데 이렇게 아픈 적이 없었던 것 같은데 제가 이거를 얘기를 올리니까 친구들이 올해 COVID 주사가 좀 세다고. 그래서 다들 COVID 주사 맞고는 좀 아프다 그러더라고.
내가 알았나? COVID 주사가 아프다는 걸? 아니, 그게 아프다는 게 그게 돼 있었으면 진작 얘기해줬어야 되는 거 아닌가? CVS 측에서? CVS에서 맞았거든요.
Christmas light 타지에 있는
정말 힘들어. 진짜 이 매트 없었으면 오늘 어떻게 버텼을지 모르겠어요. 몸이 막 으슬으슬 떨리고 안 좋은데 그렇다고 히터를 더 틀면 진짜 너무 건조하기 때문에 제가 내일 남편을 만나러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빨리 회복해야지 또 가서 손님상도 치르게 될 것 같고 데이트도 나가기로 했고 그래서 저는 오늘 좀 일찍 자보도록 할게요. So wherever you are, hope you have a good morning, good afternoon, and good evening. Bye. 안녕. 아, 내 얼굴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네. 안녕.
건 없을 거야. 또 크리스마스 이브에.